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5월 15일에 패치된 이후에 굉장히 강력해진 연소라는 핵심 지속 효과를 활용한 지옥불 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바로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연소는 뭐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대로 연소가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연소 효과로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불타는 적에게 주는 추가 피해만큼 더 증가하는 효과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증가량이 굉장히 높죠. 요 지속 효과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가는데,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금 벌써부터 제가 올려놓은 여기 테스트 영상들에 맥스롤 빌드와 다르냐, 또는 뭐 누구누구 빌드 올렸던데 그거 따라했냐, 뭐 이런 댓글들이 자꾸 생깁니다. 근데 제가 뭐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5월 15일에 패치 이후 직후부터 해서 연소 저 지속 핵심 지속 효과, 여기 효과를 활용한 소각이나 운석낙하나 지옥불 같은 거를 계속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안 따라 했으니까 억까는 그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맥스롤 지옥불 빌드 연소 버전, 원래 있는 거 말고 연소 버전은 5월 18일 기준으로 올라왔고요. 제 지옥불 빌드 테스트는 5월 16일부터 라이브에서 직접 진행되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간단하게 이제 빌드 소개로 들어갈 건데, 일단 이 빌드는 고점이 되게 높아요. 뭐 스냅샷 번개창처럼 스냅샷 둘둘, 뭐 제압 뭐 3% 확률 이런 거 안 해도 지금 110단 언저리를 올 수 있는 그런 빌드고요. 그 다음에 스피드 파밍도 마찬가지로 가능하고, 그리고 보스랑 다이다이를 깔 수 있는 단단함까지 모두 가진 빌드입니다. 그리고 이 빌드 자체가 지금 굉장히 생소하다 보니까 세팅이랑 내용 설명을 좀 제가 많이 해야 돼요. 아이템들도 그렇고 왜 이거를 사용하게 됐는지를 설명할 건데, 글로 다 적으면은 또 형님들께서 글이 너무 많다, 뭐 가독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테니까 제가 여기 영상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9단 클리어 영상은 제가 여기다가 지금 업데이트 해놨거든요. 어제자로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고요. 사냥은 이런 식으로 모아서 터뜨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여러분들께서 보기 편한 걸로 보여드린다면 여기 지옥불 4분대 영상이 있어요. 자, 뭐야, 자, 이렇게 해서 몹을 모읍니다. 이거는 그저께 진행한 영상이고요. 자, 사냥은 이런 식으로 그 순간이동을 통해서 이렇게 몹을 모읍니다. 몹을 모으고 이렇게 모으면서 처음에는 데미지가 세지 않아 보이지만 이 연소 딜이 축적되면서 굉장히 강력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또 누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그 몬스터 피가 일정 이하 수준으로 내려가면 더 강력하게 때릴 수 있는 또 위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다마녀인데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킬을 쓰는데 그냥 맞으면서 싸워도 돼요. 지금 뭐 이렇게 막 스킬 쓰죠. 그냥 싸웁니다. <laughs> 그 아프게 날라오는 거 있죠. 여기 스킬 중에 보스가 이렇게 서 있고 마법진 그려지고 불 이렇게 해서 퍼지는 그거 굉장히 아픈 거 있잖아요. 그거 바로 앞에서 맞아도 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 주면 될 것 같고, 자, 매커니즘 설명드릴게요. 일단 보여드렸다시피 핵심 지속 효과인 연소를 사용해서 딜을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번개창과 다르게 연소 피해와 지속 피해를 최대한으로 챙겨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극대화는 챙기지 않습니다. 왜냐면 연소 피해니까요. 그죠? 그리고 보셨다시피 화염벽이나 화염구를 계속 쓰면서 피하기를 통해서 순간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몹이 두 마리 이상이면 화염벽만 유지시켜주고 지옥불을 난사하면 됩니다. 그리고 명멸걸음의 효과를 통해서 지옥불을 계속해서 초기화시키는데, 명멸걸음은 뭐냐면 여기에 요겁니다. 요거 피하기로 통과한 적 하나당 재감이 초기화됩니다. 지금 제 재감이 7.65초죠. 바꿔 말해서 몬스터 두 마리를 통과하면 궁극기를 즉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궁극기 피해가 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지옥불의 데미지를 더 끌어올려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피하기 재감이 2.5초나 되기 때문에 굳이 담금질을 달지 않아도 어느 정도 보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역마는 피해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마법부여를 소각을 넣어요. 그래서 사역마는 한 마리를 꼭 유지시켜 주셔야, 최소 한 마리는 유지시켜 주셔야 이 주는 피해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음 갑옷과 화염보호막은 사실상 무한에 가까운 저지불가 상태를 유지시켜줘요. 예를 들어서 여기 얼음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요 눈의 장막 이상으로 거의 뭐 5초 이상의 저지불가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화염보호막을 쓰게 되면 또 그 화염보호막이 불타는 동안 면역 상태가 돼서 저지불가가 걸리겠죠. 그래서 굉장히 강력하고 유용하게 그 저지불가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으니까 위험할 가능성도 훨씬 낮아지겠죠. 그리고 주울 룬을 통해서 빙결을 걸어서 빙결 시 주는 피해 효과를 또 챙겨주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주울 룬 보이시죠? 여기 주울 룬을 사용해서 여기 뒤에 있는 요런 흰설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 같이 띄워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얼음 파편이 아닌 상급자용 지옥불 공격속도 프레임인데, 자, 속도 프레임인데 딱 보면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마을 공격속도 보너스는 뭐냐면 여기서 저희가 상태창을 열었을 때 이렇게 내리면 보이는 이 공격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요거 지금 저는 그 공격속도 유리함의 비약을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15가 더해진 상태겠죠. 그죠? 그러면은 49겠죠. 아, 야, 59겠, 아니지, 맞지? 49겠죠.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의 공격속도와 유리함의 비약, 그러면 이제 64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그 다음에 방화 공격속도 담금질을 다 더해요. 예를 들어 장갑, 그 다음에 여기 무기, 그 다음에 뭐 목걸이 이런 것들을 다 더해서 그 75.4를 저는 만들었고요. 이 두 가지를 더하면, 이 캡 1과 캡 2를 더하면 본인의 공격 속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되게 복잡해 보일 텐데 그냥 124.8부터 131.8, 135.6, 뭐 경우에 따라서 141.9까지 하나로 정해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방화 공격 속도 담금질을 all max로 성공하고 공격 속도 관련 옵션이 모두 affix라면 화염벽 29프레임까지도 가능합니다. 저는 요게 불가능해요, 현재는요. 자, 그 다음 아이템 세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템 세팅 넘어가는데 일단 추천 향이랑 추천 비약을 먼저 적어놨어요. 왜냐면 하도 그 뭐 죽는다, 방어가 모자라다, 저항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많아서 이거부터 좀 그 여유가 되면 나락 같은 거 올라갈 때 좀 사십시오. 그래서 레더마인 향치, 생명력 어마무시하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위안의 향신료, 저항이나 방어도, 그리고 나선의 아침, 모든 능력치 이런 것들. 이거 엄청 중요해요. 본인이 모자랄 경우에.
그리고 유리함의 비약, 공격속도 증가, 이거 강추고요. 그 다음에 불굴의 비약, 자주 죽을 경우 레더마인 향치와 함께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필요 없겠죠. 명멸걸음을 쓰는데 그래도 여기 신발을 쓰니까 일단은 넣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지옥불 불뱀 맨땅 세팅이 있어요. 맨땅 세팅이 있고, 그 다음에 불뱀 중상급자 세팅이 있습니다. 일단 맨땅 세팅은 가능하면 비추천하기는 합니다. 소각으로 하다가 넘어오세요. 이렇게 넘어오는 거고, 투구는 일단 재감 붙은 투구 아무거나 사용해도 돼요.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요? 일반 선조 전설 투구, 아니면은 뭐 신살해자, 아니면은 누구야, 얼음파편 투구, 아니면 메테오 떨어뜨리 운석낙하 투구, 뭐 요런 것들 다 재감 붙은 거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가능하다면 담금질은 요렇게 해주시고 위상은 요렇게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갑옷은 지능, 최생, 방어도나 모든 저항 챙겨주시고 최생, 보호막 생성량, 그리고 정신집중의 위상까지 갑니다. 그리고 장갑은 되게 중요해요. 이건 밑에도 똑같아요. 일단 지속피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공속, 지능순입니다. 그리고 군중제어 효과의 지속시간 챙겨주는데 얘는 왜 굳이 챙기느냐? 우리가 추후 볼 텐데 여기에 이 살점 수학자의 방해라는 친구를 써요. 여기에 군중제어 지속 효과 증가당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효과를 늘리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하나만 달았을 경우에 뭐 20%가 찰 수도 있지만 저도 지금 좀 모자라죠. 그래서 가능하면 두 개를 챙겨주는 게 딜할 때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장갑, 방어 공격 속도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 휘감는 불길의 위상 중요하니까 얘 꼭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지는 눈의 장막 위상, 그리고 똑같이 지능, 최생, 방어도나 저항 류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화는 피하기 재감 필수겠죠. 그죠? 여기는 원래 명멸걸음을 쓰는데 없으면 피하기 재감에다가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그 지옥불을 계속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주황색 전령의 위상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능, 최생, 방어도 관련한 거 또는 저항 관련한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팡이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여기에 행운의 적중, 주자원 회복 요게 들어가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금 주자원 회복이 들어갔죠. 그러면 요렇게 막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이거 127%면 오버되는 거 아니에요? 100% 정도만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안 넣으면은 장갑에다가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장갑에다가 넣으면 이 지능이 빠집니다. 그쵸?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는 뺄 수 없어요. 그럼 지능이 빠지는데 그러면 데미지가 손해를 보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지능을 넣고 여기다가 그 주자원 회복을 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자원 회복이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이게 없으면 지옥불을 무한히 사용하는데 좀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명품화는 할 필요 없지만 달아놓으면 좋다. 그리고 지속피해, 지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방어공격 속도와 지옥불 2배 피해 확률을 챙겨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큰 불을 다는데, 소각을 지금 사용을 안 하는데 왜 이거를 넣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건 중요한 거는 이 연소 피해 증가입니다. 연소 피해 증가고, 소각은 그럼 어디서 사용해요? 마법부여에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각을 여기다 넣어주고 연소 피해를 무려 90%까지나 뻥튀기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명품화는 지옥불 2배 확률에 2번 정도 붙여도 되고요. 뭐 내가 100%를 해야 되겠다, 그럼 거기에 맞춰서 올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는 지속피해가 아까 말했다시피 중요하니까 이거 꼭 챙겨주세요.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지는 이렇게 두 개 다 지속피해, 공격속도 지능, 그리고 방어공격속도, 지옥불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분쇄하는 위상과 맹렬한 싸움꾼의 위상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목걸이는 지능, 끝없는 장작인데, 끝없는 장작은 뭐냐면 요것도 좀 생소하실 텐데 요겁니다. 그래서 연소 피해가 굉장히 높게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추가 효과가 증가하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요게 현재 빌드에서 가장 1tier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리대포, 영구결빈, 내면의 불꽃 이런 건데, 왜 유리대포는 굳이 파란색이냐? 이 빌드는 굉장히 단단한 빌드예요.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유리대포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뭐 105단, 110단 요런 데서도 잘 안 죽거든요. 맞으면서 딜을 해도. 물론 막 말도 안 되는 바닥 다 맞으면서 딜을 하는 그런 불사신은 아니지만, 뭐 얼음 파편이나 번개창이 죽을 때, 그러니까 죽는 정도의 딜을 맞을 때 기스가 안 나는 수준으로 이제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챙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피하기 제감이랑 방어 공격 속도 중요합니다. 이거 꼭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폭풍격화 위상이랑 내면의 위상이 있어요. 요거는 무슨 소리냐면, 일단 그 폭풍격화 위상은 얼었을 경우에 딜을 더 주는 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얼었을 때 내가 몹을 죽일 가능성이 높다면 이 폭풍격화 위상을 쓰면 되고요. 저지불가가 내가 한 번에 못 죽여서 저지불가가 많이 걸리는 수준의 싸움이다. 그러면 내면의 위상도 괜찮습니다. 나락 고단 같은 데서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불뱀 중상급자 세팅, 지옥불 중상급자 세팅입니다. 일단 샤코 고정이겠죠. 제감은 3저격 추천이고요. 그 다음에 수위도 뭐 모능이나 최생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갑과 바지는 위와 같습니다. 위와 같고요. 이렇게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명멸걸음을 씁니다. 일단 고유 옵션에 피하기 제감 4초, 여기 요 피하기 제감 이거 높을수록 좋아요. 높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궁극기 피해에다가 3저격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여기 저처럼 이렇게 2, 1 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자, 지팡이는 마찬가지 똑같아요. 똑같고요. 그 다음에 탈라샤 재사용 감소 넣어주시고, 비물리 피해는 우리가 이제 그 원소의 위상이랑 깨우침을 쓰지 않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재사용 감소에다가 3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반지와 목걸이는 아까 위에서 본 대로 같습니다. 그래서 맹렬한 싸움꾼의 위상과 폭풍격화 또는 내면의 위상 넣어주시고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석이랑 룬 세팅인데 아까 제가 지속 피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수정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 토파즈, 해골 이런 거 알아서 잘 세팅해주세요. 어차피 원소술사는 그 레벨이 오르고 지능이 높아지다 보면 저항은 여기 있는 것처럼 원소 저항은 알아서 챙겨줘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다가 해골을 다 박아도 될 겁니다. 해골을 다 박으면 이렇게 넘어버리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자, 룬 세팅 같은 경우에는 잔, 콱스를 가장 중요하게 사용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콱스나 잔 중에 하나가 없다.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요. 그럼 뭐 제크 같은 걸 써도 괜찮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챔과 주우를 씁니다. 챔과 주우를 써서 여기 있는 주울 룬으로 그 신비한 서릿발로 빈결과 취약을 같이 챙기는데, 보시면 내가 만약에 화염보호막을 안 쓰고 직접 여기 있는 서릿발을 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정말로 고단 try 하는 분들이 그 사용할 수 있는 좀 빡센 빌드인데, 만약에 그렇게 할 경우에는 여기서 주울룬을 빼고 백스룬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두머리 능력은 크게 두 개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락 등반을 하거나 좀 빡센데 뭐 우버보스, 벨리알 이런 거 잡을 때는 안다리엘의 불타는 해골을 씁니다. 이게 그 연소 데미지가 굉장히 높아서 일단 요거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그 여기는 지옥물결 또는 뭐 군세 이런 데를 돈다 그러면은 얘가 굳이 필요가 없잖아요. 데미지가 그렇게 딸리지가 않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우리바르를 넣어서 재감을 땡기고 여기 있는 그 순간이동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거를 이렇게 썼을 경우에 자, 이렇게 오면은 자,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또 이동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그 우리발을 쓰던지 아니면은 안다리를 쓰던지 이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 속성 보조 기술은 증오의 사도의 일제사격, 여기서 취약 피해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말한 대로 그 취약 피해 마찬가지로 더 챙겨주시고, 여기서 그 원소 피해 25% 고변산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고정으로 넣어주시고, 그래서 나락이나 우버보스 파밍할 때는 요렇게, 그 다음에 지옥 물결이나 군세 파밍할 때는 요렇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그 지옥 물결이나 군세 파밍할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그 주울룬 대신에 백스룬을 써서 속도를 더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몹이 잘 죽는다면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용병은 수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맵핵 다들 아시는 거죠. 그리고 요런 식으로 해서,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연소 피해와 지속 피해에 대한 것들을 가게 합니다. 여기 보시면 3초 동안 30% 증가한 지속 피해를 입히게 합니다. 요런 것들. 그리고 요렇게 해서 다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증원 용병은 이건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해도 되는데, 그 라헤어를 써도 되고 뭐 엘드킨을 써도 되고 뭐 원하시는 대로 해도 되는데, 저는 엘드킨을 써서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스킬을 쓸 때마다 얘가 쇠약장을 써서 죽는 위험을 줄여줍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 트리랑 정복자인데, 일단 사용기술은 화염벽, 사역마, 지옥불, 얼음보호막, 화염구, 화염보호막인데, 여기서 화염보호막 대신에 서릿발을 써도 돼요. 아까 말했죠? 만약에 화염보호막 대신에 서릿발을 쓴다면은 그 투구에서 백스룬을 채용하거나 뭐 오음룬을 채용해도 될 거고요. 그리고 마법부여는 무조건 순간이동이랑 소각을 갑니다. 그리고 여기 스킬 트리는 원래 제가 이걸 작성하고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자, 요거 제가 빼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원래는 여기를 찍고 여기를 간 다음에 여기를 갈 수 있어요. 이걸 안 거쳐도 돼요, 이제 이번 시즌부터. 근데 여기 이게 안 됩니다. 이 인벤 시뮬레이터는 이게 안 돼요. 이거를 무조건 찍어야 되는데 그럼 뭐 혼란이 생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번 스킬 트리는 그냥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고, 일단 자, 먼저 그 생존용부터 보여드릴게요. 단단히 생존용을 보여드릴 텐데, 자, 이렇게 가면 되고요. 일단 여기는 고정이고, 왜 얘를 굳이 올리느냐 갑자기. 자, 여기 보면은 소각으로 연소 상태가 된 적에게 받는 피해가 증가하죠. 이게 빠져도 사실 되긴 하거든요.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없죠, 지금? 아무것도 없죠. 근데 여기서 얘를 딱 찍어주면 여기에 생겼죠. 소각으로 연소 상태가 된 적에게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그래서 보스 잡을 때 도움이 됩니다. 보스 잡을 때 도움이 되고요. 물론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이거 안 찍으면 어디다 가느냐? 요런 데다가 가도 돼요. 요렇게 가도 되고요. 이거 이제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이제 쭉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먼저 찍어 드리고, 그래서 생존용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가고요. 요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얘를 빼도 됩니다. 이제 빼도 되죠. 요렇게 가고 이쪽으로 와서 순간이동과 신비한 순간이동까지 가주시고요. 그리고 유리대포와 얼음갑옷에 신비한 얼음갑옷까지 가서 그 피해 올려주시고, 만약에 얼음갑옷 쿨이 제대로 안 돌면 여기 빛나는 얼음갑옷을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한 포인트씩 빼셔서 여기 얼음장막에 투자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럼 보호막 이 얼음갑옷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사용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역마, 그 다음에 원소조절과 보호, 그리고 마나보호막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수위를 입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찍지 않아도 수위가 다 해결해줘요. 전부 다. 얘네들 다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내면의 불꽃과 화염벽 진행해주시고 나머지 3포인트씩 다 주시면 됩니다. 하나, 3개. 그리고 지옥불 다 올려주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끝없는 장작, 온기, 영혼의 불꽃, 그리고 연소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극딜형은 어떻게 가느냐? 일단 소각은 필요 없어요. 이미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고요. 얘네를 여기다가 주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면은 이제 그 극딜형이 됩니다. 이렇게. 이러면은 극딜형으로 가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템을 다 장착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아이템을 장착하면 지금 수위를 꼈기 때문에 이렇게 다 1포인트씩 올라가죠. 모든 것들이 1포인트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딜 상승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굳이 화염보호막을 올리지 않아도 샤코가 올려주죠. 할리킨 관모가 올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 보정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정복자는 이제 이거는 되거든요, 여러분. 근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정복자 같은 경우도 요거 굳이 사용 안 하고 그 댓글에다가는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265레벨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고, 요거는 266레벨 기준입니다.
자, 일단 시작 지점은 정령술사로 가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에 횃불 다는데 근본적인 방출에서 횃불을 답니다. 그리고 횃불은 연소 피해를 증가시켜주고요. 도움이 되죠. 그래서 최대한 의지를 많이 땡길 수 있는 노드에다가 달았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왼쪽으로 오셔서 연소 본능에서 방화광 달아줍니다. 여기 불타는 적에게 주는 피해 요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마법부여 전문가에서 전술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마지막은 멈추지 않는 전도에서 불길 탐색자를 달아줍니다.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있겠죠. 어? 저는 레벨이 더 낮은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런 거 빼야죠, 이제. 그죠? 여기 있는 이런 엄청나게 많은 노드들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생존형 노드들. 그죠? 요런 애들. 생존형 노드들 다 빼야 되겠죠. 요런 거. 좀 세게 맞아도 내가 딜을 챙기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런 노드들 다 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요런 애들. 그쵸? 요런 애들 빼고 중요한 것들 먼저 간 다음에 생존을 챙겨주시면 좋고, 제일 먼저 뺄 거는 이렇게 피해 감소류를 빼줘요. 특히 이제 요런 거, 이거 방어도 지금 잉여죠. 저 같은 경우는 피해 감소가 아니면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빼야 될 건 사실 이렇게 피해 감소와 원소 저항이 같이 달려 있거나 아니면 최대 생명력이랑 다른 옵션이 같이 붙어 있는 요런 것들은 좀 나중에 빼주시는 게 좋아요. 얘네들이 제일 먼저 빠져야 되겠죠. 그쵸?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마무리가 되고요. 일단은 번개창을 제외하고는 뭐 제가 모든 빌드를 다 보진 않았지만 원소술사 한정으로 이 빌드가 그래도 가장 강력한 빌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얼음 파편 빌드보다 약 한 10단 정도 좀 더 고점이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눈보라보다도 한 10에서 15단 정도, 그리고 나머지 빌드들보다도 다 한 5단에서 10단 정도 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번개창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따라 올라갈 수 있는 빌드라고 생각하고요. 뭐 번개창에 질린 분들이라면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